안녕하십니까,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. 토요 경마 어, 승부처 브리핑 시간입니다. 제주 삼 메인 프리미엄, 서울 삼 메인 하이라이트, 서울 사 A급, 서울 육 A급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제주 삼 메인 프리미엄인데 세기 등급이 대가리 가는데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은 할 수 있겠는데 앞서 있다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. 쉽게 타협할 상황은 아니다. 여기 육 번 표선왕후, 황후, 칠 번 웅진대성, 팔 번 오라의 힘, 엇비슷하죠. 이제 일 번 완벽세대, 요런 애들이 이제 팔려나가는데 저는 한 마리가 좀 걸렸다는 생각이 드는데 충분하다. 메인 프리미엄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. 이렇게 생각되어져서 요거를 승부처로 했습니다. 첫 번째 승부처 제주 삼경주 메인 프리미엄 최대 승부처로 과감하게 카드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음, 서울 삼경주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. 음, 요거는 이제 메인 S급까지 좀 올려보고 싶은 그런 레이스인데 현장 상황에 따라서 좀 올릴 수 있다, 그렇게 말씀을 미리 좀 드리겠습니다.
위즈업이란 말이 대가리 가는데, 아, 앞서 있다고 생각되지 않고요. 그 다음 일 번 동방사기, 피엔에스 싱 십 번, 육 번 이스트로스 이런 애들이 팔리는데, 저는 한 마리가 어, 기회다라고 생각되어졌고, 오늘 이제 메인 S급으로 한번 간만에 좀 배팅해보고 싶은 그런 경주가 나와서, 네, 요거를 뭐 근데 현장에서 일단은 뭐 더 세심하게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뭐 오겠다, 세게 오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글쎄요, 뭐 이렇게 제가 생각한 대로 경마가 되는 건 아니니까 뭐 너무 과신할 수는 없겠지만, 그래도 요 정도면, 요 정도 촉이면 승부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졌고, 메인 S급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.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처 서울 삼. 그래서 제주 삼하고 서울 삼입니다. 최대 승부처. 자, 다음 A급 서울 사. 요거는 이제 암말 한정 갬블인데, 저는 한 마리, 어, 좀 싹수가 보이는 마필 한두가 보여서 지금 팔에 다 눈이 돌아가 있는데, 저는 뭐 팔이 그렇게 앞서 있다 이렇게 생각되지 않아요. 전개 양상도 지난번은 좀 최적 전개를 해주면서 예, 편하게 이제 타줬는데, 이번에는 좀 그렇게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좀 잠재력이 더 있다고 생각되는 마필 한두가 보이는데, 뭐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어져서, 그죠? 기회라고 생각해서 이걸 A급으로 했습니다. 자, 음, 다음 서울 육경주 천이백 구호등급 핸디경주인데, 이게 지금 구 번 플래시 썬더 요게 이제 대가리 가는데 그렇게 뭐 쉽게 <laughs> 믿고 갈 만한 그런 검증이 끝난 말이 아니죠. 상대들도 만만치 않고 전개 양상도 뭐 누가 선행을 받을지 섣부른 판단은 금물인 그런 경주입니다. 요 정도 구미, 뭐 희망 챔프 되죠, 얘도. 그리고 사 번 피엔에스 찬스, 얘도 지난번에 선입 끈끈했는데 뭐 앞선에 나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아라챔프, 얘도 앞에 갈 수 있는 말이죠. 십 번 빅비트, 구 번 플래시썬더, 칠 번 옥천최강. 야, 정말 뭐 야무진 배짱도 있네요. 너무너무 다 비슷해서 뭐 엄청난 빅혼전 구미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구미라면 저는 한 마리 좀 평가를 받고 있지는 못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좀 입상의 호기를 만난 게 아니냐, 그런 생각이 드는 가치 마필 한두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예, 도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승부처입니다. 제주 삼, 서울 삼, 서울 사, 서울 육. 이 중에서 서울 삼, 아, 제주 삼, 서울 삼이 메인 승부처인데, 이 중에서 이제 서울 삼이 메인 하이라이트인데, 좀 메인 S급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참고를 좀 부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음, 어쨌든 뭐 오늘은 메인 S급 승부를 하질 않았고, 어, 오늘의 승부처 하나를 지정했는데 역시 좀 착순에 그쳐서 좀 아쉬웠는데, 음, 내일은 좀, 음, 행운이 마신이 우리에게 좀 기회를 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서울, 제주 삼, 서울 삼, 서울 사, 서울 육 이게 승부인데, 제주 삼하고 서울 삼이 메인 승부고 서울 삼이 메인 하이라이트인데, 이게 이제 메인 S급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경주다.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설레이는데요. 아무튼 좀 기대를 해주시고 너무 또 설레발을 하지 않고 좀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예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무쪼록 기대해 주시고 내일 현장에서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예, 저는 물러갑니다.